축구 읽어주는 정치 육 화 대표팀 최종 예선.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넘버원 스포츠 승부예측 게임 스포라이브. 학교 가는 길에, 출근길에, 점심시간에 귀로 듣는 축구, 축구 읽어주는 정치입니다. 축구 읽어주는 정치 여섯 번째 시간은 이공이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리뷰입니다. 레닌범의 혁명 축구, 캡틴 흥의 대활약, 사십칠 년 징크스의 이란 원정, 벽 그 자체, 김민재 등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조정치가 이공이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동안의 이슈 한 큐에 싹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이겼으면 됐다. 이겼으면 됐다. 레닌범의 대활약과 캡틴 흥의 극적 결승골. 대표팀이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 시리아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극적인 결승골에 힘입어 승점 삼 점을 추가했습니다. 대표팀은 황의조와 손흥민 그리고 황희찬까지 모두 선발 출전한 가운데 전반전에만 열 개가 넘는 슈팅을 때렸으나 영 점이 맞지 않아 시리아의 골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특히 대표팀 합류 직전 울버햄튼에서 멀티골 활약을 보여준 황희찬은 많은 득점 찬스를 놓치며 전반 내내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행히 선제골은 우리 대표팀에서 나왔죠. 후반 이 분 중원에서 볼을 잡은 레닌범, 황인범이 환상적인 왼발 중거리 슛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와, 무슨 잠수함 어뢰가 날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경기 내내 혁명적인 실력을 보여준 황인범은 그 플레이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이후 대표팀은 계속 시리아의 골문을 두드렸지만 추가 득점에 성공하지 못했고 결국 후반 삼십팔 분 터질 게 터지고 말았습니다. 박스 안으로 날아온 크로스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며 시리아의 크리빈에게 환상적인 터닝 발리슛에 동점골을 내주었는데요. 경기 내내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한 나비 효과였죠. 하지만 우리에겐 캡틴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경기 종료를 얼마 남기지 않은 후반 사십삼 분 홍철이 프리킥을 올렸고 김민재가 헤딩으로 떨궈준 볼을 손흥민이 침착하게 왼발로 득점하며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이 년 만에 A매치 필드골을 보며 혈이 뚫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해 살살 찼고 선수들이 많이 뛰었기 때문에 기회가 왔으며 골을 넣을 수 있었다 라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믿고 있었습니다. 캡틴. 두 번째, 골대 두 번 맞고 비긴 거면 이긴 걸로 합시다. 일하면 일본, 이하면 이란. 원정팀의 무덤으로 불리는 이란의 아자디 스타디움에서 대표팀이 값진 승점 일 점을 추가했습니다. 선제골은 우리 대표팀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후반 삼 분 만에 이재성의 전진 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환상적인 오프더볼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일 대일 찬스에서 빠른 슛 타이밍으로 침착하게 마무리하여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선제골 이후 라인을 높게 끌어올린 이란이 경기를 지배했죠. 결국 이란의 파상 공세를 버티지 못하고 후반 삼십일 분 자한바크시에게 동점골을 허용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선제골 이후 적절하게 교체 타이밍을 가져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진한 아쉬움이 남는 후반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 아주 인상 깊은 선수가 있었죠. 득점을 한 손흥민 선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저 조정치는 반도다이크, 김민재 선수를 엠브이피로 뽑겠습니다. 시종일관 이란의 공격을 막으며 통곡의 벽 모드를 보여주었고 볼 인터셉터 이후 중원까지 올라와 패스를 하는 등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준 김민재 선수. 아, 근데 러시아 리그 엠브이피, 득점왕 출신 아즈문 선수는 왜 경기에 뛰지 않았던 거죠? <laughs> 사십칠 년간 이어온 아자디 징크스를 깨는 데는 실패했지만 시월 이 연전에서 일 승 일 무의 결과는 정말 좋은 성과임에 틀림없습니다. 십일월 최종 예선 두 경기에서도 대표팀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이상 축구 읽어주는 정치 이공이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편이었습니다. 한 큐에 싹 정리 되셨나요? 축구 읽어주는 정치, 저 조정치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